홍어에 김치에 돼지고기. 나는 이거 못 먹어. 꼬랑내 내가지고. 그리고 삼겹살과 소주 국민 조합이잖아. 근데 나는 소주를 싫어해. 그 다음에 육회. 난 육회 별로 안 좋아해. 떡볶이와 주먹밥. 떡볶이랑 주먹밥 별로 안 좋아해. 불, 이게 뭐야. 불닭, 스링치즈, 참치마요 뭐야. 아우 씨. 자, 유튜브 어린이들 그지 안녕 안녕. 자, 오늘은 아주 간만에 이상형 월드컵 하나 할 건데 최고의 음식 조합 이상형 월드컵 할 거야. 그냥 육십사 강 다 때려 박았어. 자, 육십사 강이야. 왜 두 번째야 이씨. 아, 새로 고침하면 다시 새롭게 대기해야 될 거 아니야. 아, 정말. 아, 됐어 됐어. 자, 최고의 음식 조합 이상형 월드컵. 홍어 삼합, 삼겹살과 소주, 홍어에 김치에 돼지고기. 나는 이거 못 먹어. 꼬랑내 내가지고. 친구들 중에 이제 소주 좋아하는 몇몇은 뭐 맛있어 하고 원래 홍어 좋아하는 친구는 맛있다고 하는데 난 도저히 못 먹겠더라. 그리고 삼겹살과 소주, 삼겹살엔 소주지 하는 게 거의 국민 조합이잖아. 근데 나는 소주를 싫어해. 어? 소주 자체를 싫어해. 삼겹살에는 어, 삼겹살 다 먹고 제로 콜라 먹어야 돼. 어, 삼겹살과 소주를 할게요. 너무 국민 조합이다 이거는. 음. 초코 케이크와 커피? 아우 달어. 어, 너무 달면 오히려 맛이 없어. 근데 어렸을 때는 참 맛있었는데. 자, 그리고 흰쌀밥에 제육볶음인데 제육볶음이 아무 제육볶음이면 안 돼. 제육볶음 맛있게 해야 돼. 이거는 딱 봐도 맛없어 보이는 제육볶음이야. 그 맛있는 제육볶음은 진짜 그 불맛이 나. 알지? 불맛. 근데 그냥 이거 할게요. 이게 초코 케이크에 커피. 모든 빵 종류 우유랑 먹어야 맛있어. 흰우유, 흰우유. 아니? 음. 떡볶이 대 어묵. 삼겹살 and 버섯. 삼겹살엔 김치지. 물론 버섯도 괜찮은데 김치가 놓여져 있었으면은 삼겹살과 김치를 했을 거야. 떡볶이 이거 맛있게 맛있어 보인다. 이거 쌀떡볶이인가 봐. 음, 떡볶이는 너무 매우니까는 이렇게 국물이 좀 있어줘야 돼. 떡볶이야 어, 오뎅. 식빵과 딸기잼 대 토스트 우유. 아 <laughs> 이거 못 고르겠다 이거. 와, 이게 근데 토스트를 구운 식빵에 딸기잼 이거 진짜 최고인데 최고. 근데 토스트와 우유는 맞는데 사진을 뭐 이따 이거 이게 무슨 토스트야. 옛날 토스트. 식빵에 그 이제 계란 부친 거, 양배추 이렇게 부친 거 설탕 뿌려놓고 케찹은 어, 취향. 요러면은 이, 이거 조합은 못 이겨. 그래서 이거 옛날 토스트라고 가정할게. 와, 근데 못 고르겠다 이거. 육십사 강인데 아 너무 아까워. 근데 이거 고를게. 야, 다 이건 너무 조합이 좋다. 흰쌀밥에 생선구이, 그 다음에 육회인데요. 이 생선이 나는 조기류를 제일 좋아하는데, 그 다음에 육회. 난 육회 별로 안 좋아해. 그리고 육회 여기 낙지는 왜 들어가 있어 이거? 아우 비. 음. 아 근데 이거 고 이거 생선이 왜 이렇게 퍽퍽해 보여 이거. 아이, 아침 조기가 맛있는데, 어? 조기 같은 거 올려놔야지. 조기구이, 생선구이. 그 사진이 너무 마음에 안 들어. 근데 이거 할게요. 골뱅이 무침 대 소주. 자꾸 소주만 올라가. 차라리 하이볼이다. 떡볶이와 튀김. 이거는 그 스무 살 때 그 호프집 메뉴 아니냐고. 호프집. 응? 떡볶이엔 튀김, 고구마 튀김도 괜찮고 뭐 깻잎 튀김 좋아하는데 계란 튀김, 오징어 튀김.
보쌈 대 막국수, 피자랑 스파게티. 보쌈에는 그 막국수가 좋아요. 왜냐면은 요거는 이제 돼지고기면서 또 매콤한 면이랑 먹어야지, 피자는 느끼하고 스파게티 느끼해. 그리고 느끼한 걸 떠나서 문제는 둘 다 배불러. 웃, 나, 나만 그런지 모르겠어. 피자 한 조각 먹고 그 다음 피자 두 조각 먹으면 괜찮거든? 피자 한 조각 먹고 스파게티 한 입 먹잖아? 그럼 배불러. 그래서 갑자기 다음 피자가 먹기 싫어. 사람 짜증나. 어. 근데 보쌈이 왜 이렇게 퍽퍽해 보이냐 이거. 자료 사진이 왜 이래 이거. 맛없는 야식집 그 보쌈 같지 않아 이거. 이거 노린내 날 것 같아 지금 이거. 노린내 날 것 같아. 하지만 보쌈과 막국수, 장어에는 생강, 라면과 김밥. 장어구이 근데 처음에 되게 맛있는데 좀 먹으면 좀 느끼하더만. 글쎄 모르겠어. 자, 장어에 생강을 같이 먹었는가 기억도 안 난다. 아, 그리고 난 사실 라면엔 김밥 별로 안 좋아하는 게, 난 별로 안 좋아해. 왜냐면 라면은 라면만 먹어야 나는 사실 맛있어. 뭐냐면은 나는 라면을 꼬들꼬들한 게 좋아. 근데 라면을 먼저 먹잖아? 그럼 배불러서 김밥이 잘 안 맥혀. 좀 별로야. 그냥 하나에 하나씩 먹는 게 나아. 응? 응. 그 생강인지 모르겠어 아무튼. 음. 초밥과 우동, 그 다음에 피자 and 맥주가 있는데요. 나는 근데 보통 술 먹을 때 밥 먹고 이제 속이 든든한 상태에서 과일 안주 같은 걸로 하이볼이나 앱솔루트 같은 거 이제 토닉워터 타먹는 걸 좋아하는 편. 어. 그리고 피자에는 내가 피자에 맥주까지 먹어봤는데 이게 피자 먹으면은 목마르잖아. 콜라가 제일 나아. 초밥과 우동 할게. 이거 다 술쟁이들이야. 이거 뭐 술쟁이들밖에 없어 그냥. 응? 응. 아, 초밥 근데 왜 이렇게 맛없어 보이지? 여기 근데 음식 사진이 왜 이렇게 맛없어 보여? 이거, 이거 전체적으로 뭔가 사진이 맛없어 보여. 이거 이거 초밥 메마른 것 같아 이거. 아, 왜 이렇게 식욕이 안 땡겨? 메말라 보여 이거 생선이. 초밥과 우동. 어, 두부엔 김치지, 그지? 이거 아마 볶음 김치일 거야, 그지? 어. 그 다음에 이거 김밥도 뭐 오이김치가, 오이가 왜 이렇게 커? 김밥에는 유부 된장국이든 라면 국물이든 그냥 국물만 있으면 좋아요. 음. 두부김치 할게요. 두부에는 김치지, 그지? 음. 사진이 근데 별로 맛없어 보인다. 두부와는 김치지. 음. 삼겹살 대 파절이 대 돈가스와 쫄면. 파절이에 삼겹살 이렇게 같이 이렇게 한 다음에 김치랑 같이 이렇게 먹어도 좋고, 상추쌈에 파절이 넣어서 이렇게 싸서 먹어도 괜찮고. 사실 이제 돈가스 먹을 때 배가 불러서 쫄면 요만큼만 있으면 돼. 이렇게 한 그릇은 배불러서 못 먹고 요만큼 정도 올려져 있으면 딱인데, 어, 맛보기로 있는 게 제일 낫고, 이만한 건 어차피 배불러서 못 먹어. 근데 삼겹살랑 어, 파채로 할게. 파채지 파채. 삼겹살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맛없어 보이냐 삼겹살 또. 아, 이거 참 사진이 너무 마음에 안 들어. 떡볶이와 주먹밥, 스테이크 and 와인. 떡볶이랑 주먹밥 별로 안 좋아해. 떡볶이 이건 진짜 너무 탄탄이야. 왕탄탄. 응? 응. 아, 사진 색깔 뭐 이렇게 만들어놨어. 이거 옛날 떡볶이가 맛있. 나는 엽기 떡볶이 종류가 나하고 너무 안 맞아. 근데 나는 이제 가끔 스테이크를 먹으러 가면은 와인을 안 시켜. 왠지 알아? 대리 불러야 되잖아. 너무 아까워. 뭔 말인지 알아? 어. <laughs> 스테이크 and 와인으로 할게요. 음.
비빔밥 대 된장찌개, 짬뽕과 탕수육. 비빔밥에는 된장찌개 말고 그냥 아무 미역국이든 잠깐 그냥 조그만 국만 있으면 돼. <laughs> 된장찌개 왜 이렇게 맛없어 보여? 이게 멀고. 아씨. 탕수육에는 짜장면보단 짬뽕이 나아. 왜냐면 조금 먹으면 느끼하니까 느끼함을 잡아주려 이렇게 얼큰한 짬뽕, 빨간 국물 좋지요. 그래서 짬뽕과 탕수육 할게요. 짬뽕과 탕수육. 고구마인 김치, 고추 잡채와 고량주. 고구마인 김치지. 이거 이게, 이게 최고의 조합이야 이거. 고추 잡채 별로 그때 인생 살면서 한 번 먹었고, 나는 잡채라 그러길래 진짜 잡채인 줄 알았는데 그냥 고추를 잡채처럼 이렇게 면처럼 이렇게 잘게 썬 거지 잡채면이 안 들어가 있어. 그래서 나 속았잖아. 처음 먹어봤는데 그렇게 내 입맛은 아니야. 근데 꽃빵이랑 꽃빵이 맛있더라. 꽃빵. 고구마인 김치 할게요. 이거 너무 좋아, 그지? 응? 고구마 김치가 짱이지. 불, 이게 뭐야? 불닭, 스링치즈, 참치마요 뭐야? 아우 씨. 족발과 쟁반국수. 아, 지금 뭐, 아우 늦게 뒤질 것 같네 그냥. 어? 호빵과 우유? 이거 호빵 맞아? 그리고 호빵은 흰 우유가 나. 왜 바나나 우유를 해놔? 바나나 우유는 그냥 그 자체로 먹는 게 나아. 이거 호빵 맞아? 호빵은 하얗잖아. 그리고 치킨에 나는 맥주보다 치킨에 하이볼. 어? 마치 치킨하고 맥주가 되게 아우 막 뭐라 그래야 되지? 되게 국민조합인 것처럼 해. 질린 것처럼. 어? 오히려 치킨에 소주가 더 맞다며 오히려는. 난 이 난 치킨에 맥주 이 질린 게 너무 싫어 하는데 그래도 하나 올려줄게. 그래도 국민조합이니까 하나 올려준다. 에? 에. 불쌍해서 올려준다. 짜장면과 탕수육 대 삼겹살 대 명이나물. 짜장면이 개땡기는 날에는 짜장면과 탕수육 시키기도 하는데 보통은 빈도수로 짬뽕이 더 많고, 그리고 삼겹살에 명이나물, 명이나물 있어줘야지. 삼겹살 집에 명이나물 있는 데가 보통은 맛집이야. 또 처음 먹었을 때는 시큼하고 별로였거든. 몇 번 먹다 보니까 되게 괜찮더라. 삼겹살과 명이나물. 팝콘 and 콜라, 흰쌀밥 대 김치찌개. 야, 이거는 그냥 극장 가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처먹는 거지. 아니, 팝콘 맛 없어. 솔직한 얘기로 영화 볼 때 팝콘 말고 다른 과자 먹고 싶어. 안 팔아서 그렇지. 맛동산이나 어, 홈런볼 어? 이런 거 먹으면서 차라리 먹는 게 나아. 어? 어. 쌀밥에 김치찌개지. 아, 맛있게 좀 하지 좀. 약간 고속도로 휴게소 김치찌개 같다. 근데 고속도로 휴게소 김치찌개가 은근히 맛있어. 요거 할게요. 초밥과 사케, 고구마와 사이다. 초밥 밥이잖아. 밥 먹을 땐 식사를 하고 저기 이자카야 룸 있는 이자카야 딱 가가지고 사케 저기 회 사시미 탁 이렇게 먹으면 맛있지. 고구마 사이다. 막상 고구마랑 사이다랑 먹은 적이 거의 없어. 이거 옛날에 우리 가난했던 시절에 나들이나 소풍 가면은 고구마랑 사이다랑 싸갔어. 삶은 계란이나 고구마 해가지고 그렇게 먹었단 말이야. 어? 기차에서. 그러던 시절에나 그 조합이지. 요즘 애들 사이다도 잘 안 처먹어. 가만히 보면은. 어? 어. 초밥과 사케도 별론데. 어. 초밥과 회라고 하지. 아이씨. 이거 할게. 일식이 너무 없었다. 어. 흰쌀밥 대 스프. 아, 이걸!
광고 알지? 따끈한 밥에 스팸 한 조각. <laughs> 이거 알아? 요즘 애들 광고? 돈가스와 볶음밥이 미친 거 아니야? <laughs> 또라이 아니야? 돈, 잠깐, 뭐 본 거야? 돈가스에는 뭔 볶음밥이고 뭔 미친 조합이야? 돈가스는 그냥 흰쌀밥이지. 이거 돌았나봐. 이런, 이렇게 파는 데가 있어? 돈가스와 볶음밥은, 야, 이거 한 입 먹고 싶다. 콘치즈와 맥주, 비빔면 대 군만두. 콘치즈에는 오히려 맥주보다는 하이볼이나 하이볼이나 저기 위스키나 보드카가 더 좋은데. 근데 요게 더 맛있을 것 같아. 왜냐면 면에다가 고기까지. 요거 할게요. 과메기 대 김. 여러분, 외가가 그 포항이지만 나 과메기 별로 안 좋아해. 그리고 닭발 싫어해. 매운 닭발이든 불닭발이든 징그러워서 못 먹겠어. 그 물컹물컹한 그 식감도 그렇고 생긴 것도 혐오스럽지만 기본적으로 어 그냥 내 입맛이 아니더라. 그래서 안 먹게 되었어요. 둘 다 별로야. 어 그래, 과메기 한번 고르자. 닭갈비 대 막국수, 비빔면 대 삼겹살. 아, 나는 닭갈비 먹을 때 그냥 밥이랑 먹어. 예, 그래서 막국수 안 먹어. 이거 먹으면 배불러서 볶음밥 못 먹어. 자, 요거는 맛있어 보인다. 이거는. 요거 먹을, 요거 골라. 오레오와 우유, 냉면과 만두. 아, 오레오 우유 맛있는데? 냉면 맛집 가면은 냉면만 먹어도 맛있어. 근데 오레오랑 우유는 너무너무 좋은 조합이라서 이건 못 버려. 어. 음. 떡볶이와 순대, 우유와 팥 대 단팥죽. 이게 뭐야? 단팥죽은 뭐야 이거? <laughs> 처음 봤네. 자, 떡볶이와 순대. 나는 이제 여러분 순대 있잖아요. 순대만 좋아해. 나 이거 저기 뭐 허판지 간인지 이런 거 맛도 없고 징그럽기도 하는데, 아, 맛이 없어. 그래서 이런 내장은 혼자 먹고 나는 순대만 먹어. 어. 그러니까 나는 요거 먹을 때 너 혼자 내장 많이 먹으라고. 아니, 이게 내 입맛 아니야. 그리고 애초에 내가 단팥죽은 별로 안 좋아해. 팥죽은 좋아해. 단팥죽은 안 좋아해. 이거 할게요. 떡볶이 순대. 삼겹살엔 김치, 막창에 파김치. 삼겹살에 김치 없으면 안 되지. 나 진짜 살면서 개 대박인데 봤어. 삼겹살집을 갔어. 내가 삼겹살집을. 어딘지 모르겠어. 삼겹살도 맛있고 다른 밑반찬도 맛있고 명이나물도 있었어. 김치가 볶음김치인 거야. 그래서 이제 혹시 모르니까 먹어봤어 같이. 아, 근데 아니야. 직원 불렀지. 불러서 어, 저기 그냥 김치 없어요. 하니까 예, 저희가 저희는 그냥 김치는 없어요 그러더라고. 그래서 속으로 어허, 다시는 안 와야지 라는 생각 들었어. 아니, 삼겹살에 세, 그냥 김치 해야지 뭔 볶음김치야. 맛 되게 별로였어. 근데 솔직히 요거 맛있어. 내가 곱창인지 막창인지 대창 중에 하나를 되게 좋아하는데 식사를 다 하고 먹어야 돼. 든든한 상태로. 어, 안주로. 이거는 그냥 안주. 어, 삼겹살 김치 거의 음. 파닭, 치킨과 파채, 흰쌀밥에 깻잎 장아찌. 이상하게 파닭은 있으면 또 맛있더라. 근데 막상 안 찾게 되더라. 그래, 깻잎 장아찌에 흰쌀밥. 아이, 맛있지. 밥도둑이야.
햄버거, 감티, 콜라, 칼국수랑 수육. <laughs> 칼국수랑 수육은 처음 보는데? 난 그냥 칼국수만 먹는데? 햄버거, 감티, 콜라 이거는 뭐 무조건이지 무조건. 빵과 오렌지 주스, 샌드위치 대 우유. 아이 빵하고 주스하고 은근히 별로야. 나 이거 어렸을 때가 되게 별로였어. 우유가 나. 주스는 그냥 주스 한 잔 쫙 들이켜 그냥 그게 제일 나아. 음. 냉면 and 갈비, 흰쌀밥에 간장게장. 나는 냉면과 갈비 할 거야. 나는 이게 간장게장이, 아, 난 간장게장이 밥도둑이라는데 내가 먹었을 땐 비렸어. 냉면 갈비, 양꼬치, 불닭게티. 그리고 양꼬치 여기는 진짜 맛있는데 아니면은 노린내 때문에 못, 못 먹겠더라. 그리고 불닭게티라니 안 먹어. 이런 거 그냥 짜파게티만 먹어. 그냥 불닭볶음면 나 별로 안 좋아해. 아, 둘 다 별론데 아무거나 해 그냥. 이거 해 그냥. 파전 대 막걸리 대 회 대 소주. 회는 사케나 하이볼 좋아. 하이볼. 파전에 막걸리는 너무 우리나라 전통 같다 그지? 파전 막걸리. 오케이. 자, 육십사 강이랑 쭉 둘러봤으니까 빨리빨리 고를게요. 이제는 초밥과 우동. 이게 더 맛있어 보여. 비빔면에 삼겹살. 요거 떡볶이와 튀김. 아, 삼겹살 김치를 어떻게 이겨? 삼겹살 김치. 삼겹살과 명이나물, 라면과 김밥. 이거는 김밥만 먹든가 라면만 먹어도 돼. 근데 명이나물만은 또 먹기가 그렇더라. 꼭 고기가 있어야 돼. 뭐든. 요거. 샌드위치 대 우유, 토스트 대 우유. 난 토스트를 좀 더 좋아해서 토스트 할게요. 요거. 족발 대 쟁반국수, 냉면과 갈비. 육삼냉면 체인점들 거의 다 없어졌던데. 옛날에 노량진에 있었거든요. 그거 없어졌어, 육삼냉면. 근데 사실 그게 있어. 갈비 같이 주는 데가 보통 기본적으로 냉면이 그렇게 맛있지가 않아. 냉면 맛집은 이상하게 딱 냉면만 먹어가지고, 어. 냉면이 맛없는 건 아니고 무난해. 근데 되게 맛있다 냉면이 거의 없었어. 갈비랑 같이 주는 데가. 족발 시킬 때 이거는 쟁반국수도 많이 안 먹어. 몇 젓가락밖에 안 먹기 때문에. 일 번 고를게. 아이, 못 고르겠다. 보쌈 막국수 대 고구마 김치. 고구마 김치 할게. 고구마 김치 너무 맛있다. 스테이크 대 와인, 떡볶이 대 순대. 떡볶이 순대지 뭐. 이 스테이크는 그냥 저기 뭐지, 제로 콜라랑 먹으면 돼. <laughs> 짬뽕과 탕수육, 쌀밥 대 생선구이. 아니 생선 먹는데, 생선구이 먹는데 밥이랑 안 먹는 인간이 있어? 반찬으로 나왔을 때? 생선만 먹으면 짜. 아, 이거는 짬뽕만 먹어도 되고 탕수육만 먹어도 돼. 아, 탕수육만 먹기는 좀 느끼하니까. 아, 근데 이거는 무조건 밥이 있어야 돼, 그치? 이거. 쌀밥 대 깻잎, 두부김치. 나 반찬 가게에서 그 깻잎 무침이라 그러지? 제일 많이 골라. 먹을 거 없으면. 이거 먹으면 그래도 밥이 없어져. 두부김치. 예. 깻잎 무침 좋아하는 반찬 중에 하나야. 삼겹살과 소주, 떡볶이 대 어묵. 내 개인적인 입맛은 이건데 삼겹살에 소주가 그냥 워낙 그 저기 술 좋아하는 인간들이 어? 아니 삼겹살 먹어 보면은 소주가 먹고 싶어져? 삼소 아니야, 쏘삼이야 임마. 쏘삼 한 잔 모르냐고 임마. 그 아저씨 몰라? 쏘삼 아저씨?
저 남자친구 있어요. 죄송합니다. 남친이야 다 있겠죠. 남친 만, 만나는 거 아니잖아요. 그, 그럼요. 이 사람 저 사람 다 만나는 것도 아직 우린 젊으니까요. 좋은 사람들 아직 많답니다. 이쁜 은진. 남친이랑 결혼할 거예요? 네, 결혼 날짜 잡았어요. 오. <laughs> 당신의 결혼을 축하합니다. 그런 의미로 잘생긴 오빠가 오늘 소삼 한 그릇 쏜다. 오케이? 싫어요. <laughs> 이게, 이게 뭐 하자는 거냐 이게. 어? 어. 잘생긴 오빠가 소삼 한, 한 그릇 쏜다. 먹을 사람. 음. 저요는 뭔 저요야 임마. 나가 임마. 어디 감히 그냥. 어? 삼겹살 소주 할게요. 음. 자, 쌀밥이랑 제육볶음. 맛있는 제육볶음이어야 하는데 불닭게티 이거 아, 안 먹어봤어. 먹어보고 싶지도 않아. 이거 할 거야. 파전과 막걸리, 초밥과 사케. 아, 뭐야? 한국 대 일본이야. 어? 어. 근데 막걸리 안 먹은 지 되게 오래됐는데 내가 막걸리는 잘 안 먹어. 막걸리 먹으면 머리가 깨져가지고. 아, 먹으면 머리가 깨지니까. 밤 막걸리 좋아해. 밤 막걸리. 달콤한 막걸리. 사케도 많이 먹으면 머리 깨져. 이거 진짜 맞다. 사케도 먹을 땐 괜찮은데 사케도 어느 정도 먹으면 머리 깨지더만. 어. 우리나라 고릅시다. 우리나라. 우리나라. 예, 파전 고를게. 예, 우리나라. 전통주를 골랐다. 이번 누룽지는 뭐 이번 누룽지 우리 일본이 우리나라야? 어? 비빔면과 군만두 대 삼겹살과 파채. 이거 할게. 오레오우유. 아! 햄버거 감튀콜라. 아, 이게 이거 너무 좋은데.
난 자취한 후로 된장찌개를 갈 때가 술 마신 적 있었는데 아무런 소주잔 것처럼 느껴지.
예. 이거 세트는 무조건이지, 그지? 예. 세트 무조건이야. 어, 이거 할게요. 음. 치킨과 맥주, 쌀밥에 스팸. 따끈한 밥에 스팸 한 조각. 죽기 전에 어, 뭐 먹고 죽을래 했을 때 후보 중에 하나가 따끈한 밥에 스팸 한 조각. 어, 밥이랑 김치찌개 대 과메기 대 김. 과메기 맛 없어. 어, 김치찌개. 어. 두부김치 대 요거. 이제 십육 강이네요. 이거는 없어도 돼. 예, 족발만 있어도 되기 때문에 두부랑 김치는 같이 세트. 두부김치. 삼겹살 대 소주. 삼겹살이랑 명이나물. 소주는 혼자 처먹어 임마. 명이나물 할 거야. 어. 나는 이 떡볶이 순대보다 떡볶이 오뎅이 더 낫기 때문에 생선에 쌀밥 할게요. 삼겹살. 아! 아, 이거 결승이야! 아! 씨. 그걸로 따질게. 이거 진짜 결승인데 되게 배고플 때 있잖아. 떠올랐을 때 제일 침, 더 침 고이는 건 이거야. 그래서 이거 할게. 정말 어렵다. 어. 이거. 파전 막걸리. 삼겹살 어차피 김치였어 임마! 막걸리 할게. 고구마 김치 대 비빔면 삼겹살은 고구마 김치 할 거야. 나는 생각보다 소박하지. 예. 김치찌개. 아, 이거는 때에 따라 다른데 이거. 어. 이거 할게요. 어. 햄버거는 빅맥밖에 없기 때문에. 쌀밥 대 제육볶음 토스트. 이 맛있는 제육볶음이 아니야. 그리고 제육볶음 개 맛있으면은 잡곡밥도 맛있어. 네. 토스트는 우유야 이거. 고구마 김치랑 파전 막걸리. 고구마 김치. 예. 맛있어요.
두부김치 대 이거. 이거 괜찮은데 역시나 이 세트는 못 참지. 이오공. 삼겹살 명이나물 대 토스트 우유. 대체가 가능한지 찾아보자. 토스트에 우유 대신 대체할 거는 없어. 근데 삼겹살에 대체할 건 많지. 김치, 토스트 우유. 대체가 불가능. 너무 좋은데? 제일 입에 침 고이는. 이거 이미 결승이야. 스팸 이미 결승이라고. 아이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봐. 어디 전쟁통에 며칠 굶었어. 거지가 됐어. 불황자가 됐어. 근데 눈앞에 이게 있어봐. 얼마나 맛있겠니? <laughs> 여거. 이미 결승이야. 아, 아, 요거 이렇게 고를게. 이것도 고르기 힘든데, 빅맥은 최소 한 살에 한두 번은 먹는데 옛날 토스트는 거의 못 먹어. 개 땡길 때는 이게 맛있어. 옛날 토스트. 그래서 요거. 자, 그럼 결국 결승이 쌀밥 대 스팸, 토스트랑 우유구나. 솔직히 이거 스팸이 가공육이죠. 그래서 어쩌다 한번 먹는 건 괜찮은데 너무 자주 먹으면은 몸에 안 좋죠. 몸에 안 좋은 것만 아니면은 그 저기 스팸만 먹고도 살 수 있는 사람인 것 같아 나는. 어. 어. 결승. 그래, 이거 못 참어 이거. 랭킹 봐볼까요? 삼겹살 김치가 역시 일 위 될만해, 솔직한 얘기로. 이 위가 냉갈이야? 스팸이 팔 위구나. 제일 꼴딱지 봐볼까? 꼴딱지? <laughs> 꼴등이 고추 잡채랑 고량, 야, 고추 잡채 고량주를 결승에 하는 인간이 있어. 과메기랑 김. <laughs> 야, 야, 이거, 이거, 이거 일 등하는 사람들은 뭐하는 놈들이요? 어? 최고의 음식 조합 이상형 월드컵 일 위는 스팸과 흰밥이었네요. 사실 그거 이기기 힘들어. 어. 자, 그래요. 간만에, 간만에 재밌게 했네요. 이상형 월드컵 여기까지. 음, 뻥.